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포켓메이플스토리 엔젤릭버스터 편이에요. 지난 편에서 이제 어, 벨데로스가 있는 위치까지 이제 정보를 얻어냈죠. 여기 있는 사람들 시다바리. 자, 그럼 이런 말 쓰면 안 되고 하여튼 심부름을 들어줘가지고
진짜 이 옷을 입어야 돼?
자, 자 어쨌든 그렇게 해가지고 정보를 얻어서 지금 가봅시다. 아, 얘네들 좀 잡아야 되는데 이 노란 블록 골렘. 자, 블록 골렘 가는 길에 좀 잡아가지고 퀘스트 좀 해결하고요. 맞아. 지금 레벨이 높아서 그렇지 저 킹 블록퍼스인가 저 문어 쟤 꽤 셌었는데 그 코에서 나오는 입이, 입이라고 해야 돼? 코라고 해야 돼? 코라고 해야 돼? 저 총알 같은 게 꽤 데미지가 셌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다른 거 할 때. 지금 레벨이 너무 높아가지고 뭐 전혀 상관이 없긴 한데 이제 거의 다 잡았지? 자, 퀘스트 한번 보고 갈 거야? 브라운 테니, 팬더 인형. 아, 이건 반복인가 상, 봉인된 텐 인형. 일단 베데로스 만나는 게 중요하죠. 아, 이거 너무 좋아. 얘가 파란색 인형 주지 않나? 아니네. 소울테니. 소울테니 잡는 거는 별로. 누굴 잡아야 되는 거야? 브라운 테니를 잡아야 되는구나. 자, 일단 여기 벨데로스부터 만나봅시다. 하늘 발코니의 오래된 차원의 틈, 위험한 움직임은 없으므로 그대로 두어도 될 것 같다. 라고 돼있네. 여기 아닌가 보다, 그럼. 어, 얘가 이걸 주죠? 맞아. 근데 쟤네들도 개수가 모자라. 저기, 어, 저거 위험한 곳이에요, 여기. 뭐야, 저기 가면 알리샤르를 만나는 거 아니야?
뭐야, 갑자기 알리샤르랑 싸우게 됐네? 자, 여기가 벨데로스가 있었다는 그 장소인가? 이것 봐, 벨데로스 이, 새, 어, 이 자식 또 여기서 이 나쁜 짓을 하고 있죠? 벨데로스, 헤헤, 약속대로 널 풀어줬어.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친구. 꼬르르르. 좋아, 그럼 난 먼저 갈 테니까 나중에 또 봐, 안녕. 카일, 저기 벨데로스야. 기다려, 벨데로스. 자, 알리샤르랑 싸우게 됐죠? 위험해. 자, 이럴수가 알리샤르야. 어서 쓰러뜨린 뒤에 보좌관 티그님께 보고해야겠어. 뭐 싸우는 거야? 자, 적정 레벨 삼십이, 지금 삼십육이니까요. 뭐 너무 적정하죠? 예. 자, 갑시다. 어서 알리샤르를 쓰러뜨리고 보좌관 티그님께 말씀드리자고. 크앙크앙. 자, 이거 근데 저걸 조심해야 돼. 저 가시덤불을 조심해야 돼. 오, 이백삼십칠? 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세다, 세. 왜 이렇게 센 거야? 물약은 많이 있겠지? 물약을 열심히 먹어주고요. 안 되겠다. 바닥으로 내려가자. 어차피 위에서 위험하게 하는 것보다는. 어, 죽었어! 이런. 너무 얕봤네요. 너무 얕봤어. 아, 저게 있어야 되나? 왜 이렇게 약, 왜 이렇게 약하지? 자, 부활 시 경험치 매수 십 퍼센트 감소. 아, 이백오십만. 근데 캔디를 좀 쓰긴 그렇잖아. 경험치도, 아, 이 뭐야. 너무 준비가 너무 약했네요. 너무 얕보고 들어왔어. 따따딴딴딴딴. 펫을 하나 사야 되나? 아, 이게 있었잖아. 그러고 보니까 하프 물건 펫이 있었는데, 아, 너무 게임을 요새 안 했던 것 같아. 자, 수리공 로키, 블록골렘 열 마리. 또 뭐 필요해?
일단은 뭐 받고. 어, 근데 레벨이 삼십육인데? 자, 수집광 메이션. 자, 부탁할 게 잔뜩 있어요. 작은 한 열 개. 내가 이미 갖고 있지롱. 또 뭐 필요해? 플라스틱 왕관 열 개. 그것도 있지롱. 끝났네. 뭐 갖고 싶은 게 별로 없네 너는. 퀘스트. 브라운 테니. 봉인된 테니요. 알리샤르. 아씨. 약물을 좀 사갖고 갑시다. 약물, 약물, 약물. 약물을 좀 좋은 거 사가야겠다. 주황 potion. 마나 엘릭서. 하얀 포션을 사서 하얀 포션. 백 개. 아, 인벤토리 가득 탔고, 가득 찼다고? 그럼 팔아버려야지. 빨간 포션은 이제 팔아버리고, 주황 포션도 팔아버려. 하얀 거 사야지 뭐. 이런 것도 팔아버리자. 얘는 그러고 보니까 이게 필요 없잖아. 파란 포션이. 자, 곰인형의 송뭉치, 장난감 무기 이런 것도 필요 없지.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어, 주황 포션 백 개 구매하고. 아, 이거 하프 물건펫인가? 이거 있었는데 말이야. 바꿔야지. 어, 주황 포션, 주황 포션. 아, 왜 주-, 주황 포션 샀지? 아, 하얀 포션을 산다고 그러네. 하얀 포션. 인벤토리, 아이템. 자, 하프 물범 펫. 아, 이게 있었는데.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알리샤르 잡으러 갑시다. 자, 너무, 너무 방심했다. 너무 방심했어. 올라가지 말고 저기까지 가는 거야. 장비가 너무 약한가? 음, 음. 방어력이 너무... 레벨이 근데 삼십육인데 말이야.
아하. 입구가 어디지? 아, 저기구나. 아, 왜 이렇게, 아, 방어력이 지금 떨어져 있구나. 잠깐만. 단축키. 여기 넣어주고. 여기도 하나 넣어줘야겠구나. 어, 어, 뭐야. 왜 안 돼 있어? 단축키. 됐지? 됐지? 자, 하프 물건, 잠깐, 하프 물건 펫은 잘 해주고 있는 거지, 너? 자, 아이템도 쓰, 아이템도 쓰자, 아이템. 민첩함, 아니, 방어력 향상 사용. 좋았어. 이제 들어갑시다. 그동안 너무 쉽게 해가지고 내가 너무 방심했나봐. 이제 하프 물건 펫이 있으니까 대충 어떻게 되겠지? 자, 백, 데미지 백오십구. 자, 물약, 그래서 물약 썼고. 됐어. 이 정도면 뭐. 자, 아까 돌아다니더라고 너무 시간을 많이 보낸 것 같아. 그냥 여기서 좀 화면이 잘 나온 데서. 어디 갔어? 빰빰. 방어력이 너무 약한가? 스킬도 좀 쓰고. 자, 마지막은 스킬로 끝내야지. 자, 이렇게 해서 알리샤를 잡았습니다. 아. 자, 방심한 대가를 아주 톡톡히 치렀죠? 이백오십만 메소 날렸어. 아. 자, 어디야? 누구 만나야 돼?
아, 보좌관 티군이었구나. 보좌관 티군. 세상에 알리샤르를 물리쳐 주셨다고요? 자, 루디브리엄 사람들과 국왕 폐하를 대신해 감사드려요. 정말 큰일을 해주셨어요. 누군가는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인걸. 아우, 너무 막 입에 발린 소리야. 어쩌고 저쩌고 서로 뭐 서로 좋은 얘기 해주고 있죠? 자, 수리공 로키를 만나보래요. 여기 있었구나 너. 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정보를 또 알려주는구나. 아, 두 명이 각자 헤어져서 다른 길로 갔대. 한 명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새까만 사람, 한 명은 풀색 머리카락을 가진 사람, 벨데로스, 매그너스였죠, 매그너스. 자, 카이저한테도 알려줬대. 가보자. 근데 레벨을 올렸는데 왜 이렇게 약하지? 방어력이? 자, 너도 수리공 로키를 만났니? 자, 벨데로스랑 매그너스랑 따로 움직인대. 자, 매그너스가 선물 하나를 벨데로스 준 것 같아. 자, 그럼 우리 어떡하지? 자, 그러면 뭐 어떻게 갈라줘야지. 자, 뭐 헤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 뭐. 뭐 어쩌고저쩌고 빨리 해가지고 빨리 집으로 돌아가세요. 예. 자, 벨데로스는 아쿠아로드로 갔대요. 그래서 제가 벨데로스 따라서 아쿠아로드로 가겠습니다. 퀘스트. 다른 거는 뭐 사실 이런 거는 중요한 건 아니니까. 벨드, 아쿠아로드까지 가볼까요? 여기지, 여기. 구름 테라스. 짠. 어디야 이거? 자, 아쿠아 루디브리엄도 이제 그만. 여기구나. 에 여기 봐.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 자, 저거 하프 물범 펫이 해주겠죠? 쟤는 차라리 쟤를, 쟤랑 부딪혀야 돼. 어떻게 이렇게 무서운 맵을 만들어놨지? 오! 정말 너무 잔인해. 자, 하프 물범 펫이 있으니까. 오, 이렇게도 되는구나. 아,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 이런. 야, 이거 매-, 좋은 줄 알았더니 완전 진짜 욕 나올 뻔했네.
아니, 점, 점프 중인데 그거를 나, 그게 나오면 어떡해. 뭐 똑같은 일이 생기지 않도록. 예. 이야, 어렵게 왔다, 어렵게 왔어. 자, 수영. 일단은 아쿠아로드까지, 예, 가봅시다. 빰빠람빠밤. 야, 이 엔젤릭 버스터는 이 물속에서도 전, 사냥하기가 아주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여기까지 오느라 수고했어, 티어. 에스카다. 자, 바닷속이다 신기해. 어린애같이 좋아하네. 바다가 좋아? 응, 새파란 물이 반짝반짝하고 예쁘잖아. 근데 이 바다는 좀 이상해. 왜? 물고기가 없잖아. 물도 깨끗한데 말이야. 음. 이 마을에 감돌고 있는 사악한 성물의 기운 때문에 도망간 걸지도 모르지. 동물들은 그런 거에 민감하거든. 어, 그래? 물고기들이 그 기운 때문에 살던 곳을 떠나 있어야 한다니 가엾어라. 슬퍼하지마, 티어. 네가 성물을 찾으면 다 끝나는 일이야. 그럼 그렇지. 자, 어서 힘내서 마을로 돌아가자. 빨리 성물을 행방을, 성물의 행방을 찾아야 해. 마을 들어왔는데. 음, 티어. 머리에 까만 모자를 쓴 여자가 널 노려보고 있어. 왜지? 나 이 마을에서도 미움받는 거야? 꼬리가 없는 걸 알아챈 걸까? 진정해, 티어. 이곳 사람들은 내가 꼬리가 있든 없든 신경 안 쓰는 사람들이야. 좀 더 당당해지라고. 음, 카르타라. 도대체 뭐하는 사람에게 널 저렇게 노려볼까? 그 글쎄, 그런데 에스카다. 저분 이름 어떻게 알았어? 노바족 수호룡의 힘을 얕보지 말라고. 이름을 알아내는 것 정도야 식은 죽 먹기지. 집 간판에 써 있었거든. 자, 뭐 어쨌든 문제가 있었다면 직접 물어보는 게 낫겠지. 카르타에 가서 말을 걸어봐. 자, 카르타는 다음 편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리샤르 얕보고 들어갔다가 아주 그냥 큰 코 다쳤습니다. 자, 이번 편은 뭐 그렇게 해가지고 알리샤르 잡고 아쿠아로드까지 왔어요. 벨데로스가 뭐 이쪽으로 왔다던데 뭐 다음 편에서 해보면 알게 되겠죠. 자, 재미있었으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십시오. 저는 래핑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